하나님 말씀은 에스더 3장 12절에서 15절입니다. 에스더 3장 12절로 15절까지입니다. 제목은 학살의 반포입니다. 12절 읽겠습니다. 첫째 달 13일에 왕의 서기관이 소집되어 하만의 명령을 따라 왕의 대신과 각 지방의 관리와 각 민족의 관원에게 아하수에로 왕의 이름으로 조서를 쓰되 곧 각 지방의 문자와 각 민족의 언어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치니라. 이에 그 조서를 역졸에게 맡겨 왕의 각 지방에 보내니 열두째 달 곧 아달월 13일 하루 동안에 모든 유다인을 젊은이 늙은이 어린이 여인을 막론하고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또 그 재산을 탈취하라 하였고 이 명령을 각 지방에 전하기 위하여 조서의 초본을 모든 민족에게 선포하여 그날을 위하여 준비하게 하라 하였더라. 역졸이 왕의 명령을 받들어 급히 나가매 그 조서가 도성 수산에 반포되니 왕은 하만과 함께 앉아 마시되 수산성은 어지럽더라. 아멘. 이제 이 대학살의 가장 구체적인 사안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정월 13일에 서기관이 소집되어 이러는데, 하만은 정월 초 하루에 제비를 뽑았을 것 같고 뽑았을 것으로 추론되고, 그 즉시 왕의 허락을 받아낸 후 유대인 대학살을 집행키 위해 첫 단계인 이제 서기관을 소집합니다. 그리고 그날을 대학살의 날을 13일로 정했습니다. 정월 13일. 하만의 명을 따라 유대인 학살에 관련된 모든 권한이 이제 하만에게 이양됐죠. 하만은 아하수에로 왕으로부터 모든 권한을 위임받아 유대인 학살을 위한 준비 작업을 진두 지휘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 이제 왕의 대신이 나오는데 아마 페르시아 전 영토를 스물로 나눈 행정구역을 다스렸던 총독을 가리키는 것 같습니다. 각 도의 방백은 이제 이 제국을 또 이제 20개의 행정구역 그 안에 세분화된 127도로 나눈 행정구역이 또 다른 이제 각 지역의 어떤 지도자들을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또 각 민족의 관원, 이제 그 방백, 그러니까 총독, 방백 그 아래에 있는 또 관원들을 해당하는데 각 민족의 관원이니까 피정복민 중에 아마 관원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니까 대단히 지금 하만은 구체적이고 체계적으로 그리고 조직적으로 이 대학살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악은 굉장히 치밀하고 견고하게 이 일들을 진행하고 있는 거죠. 왕의 반지로 인치다 하는 것은 이제 왕의 이름으로 된 조서가 실제로 왕의 뜻에 다른 것이라는 사실, 또 조서에 쓰여진 내용이 변개될 수 없다는 사실을 확증한 거죠. 그러니까 뭐 이 왕의 반지의 도장이 찍 찍는 행위는 이거는 이렇게 물릴 수 없다라는 거죠. 변개할 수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제 다 남녀노소 다 할 것 없이 다 죽이라고 하는 이 내용은 어떤 일이 있어도 변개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말씀 제목처럼 이제 대학살, 학살이 반포된 거예요. 이제 학살된 거나 다름없어요. 이 정도로 철저하게 하만은 준비하고 있었죠. 자, 그래서 그 조서를 역졸에게 이제 전령에게 붙여서 왕이 각 도로 보내니 12월 곧 아달월 13일 하루 동안 모든 유다인을 노소, 어린 아이, 부녀를 막론하고 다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재산까지 다 탈취하라는 거예요. 완전히 이제 거의 끝난 거죠. 거의 99% 유대인들은 모두가 진멸당할 위기에 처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시대에 디아스포라, 즉 흩어진 유대인들이 400만 정도 되면 그 BC 그 400년 전이니까 한 70만 정도 되지 않을까라고 볼 때 이 포로들이 이제 뭐 다른 지역에도 있을 수 있죠. 그러나 이 페르시아 지역에 적어도 4, 50만이 있다면 4, 50만을 대량 학살하는 경우잖아요. 자, 그래서 역졸에게 이제 보냈다고 하는데, 역사서 크세노폰에 의하면 페르시아 제국은 고레스 왕 시절부터 우편 체계가 대단히 발달되어서 역졸들은 약 8km의 거리의 간격을 두고 대기하고 있다가 이제 공문서를 접수받아 지체 없이 다음 구간 역졸. 그러니까 8km만 뛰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단히 체계적이고 빠르겠죠. 또 달리기를 잘하는 사람들이겠죠. 그래서 8km 가서 주고, 그럼 그 사람이 또 건네주고. 그래서 지체 없이 다음 구간 역졸에게 넘겨주어 목적지에게 신속하게 전달하는 거죠. 우리나라의 파발마도 그거죠. 우리가 보통 여기도 이제 양동인데 양동역, 이 역이 이제 역마, 그러니까 말을 매기는 곳이죠. 그래서 거기서 말을 타고 이렇게 가는, 그래서 그게 다 역이 됐는데, 그러니까 그 정도로 아주 체계적으로 이 일들이 그 당시 시스템을 잘 활용해서 하만은 유대인을 죽이려고 하고 있는 거죠. 그것도 하루 동안에 죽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이제 뭐 속된 말로 전투병, 이 사람들이 딱 준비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유대인들이 페르시아 제국 넓은 영토에 흩어져 살고 있었죠. 우리 8절에 있는 것처럼 각 처소에서마다 계획적이고 조직적인 살육이 감행될 경우 이 같은 일이 얼마든지 가능했죠. 실제로 우리가 잘 알듯이 1572년 바돌로매 축일에 파리에서 거행되는 나바르 왕과 프랑스 왕의 여동생 그 둘이 이제 결혼식 때 개신교도인 위그노파, 그 위그노파를 하루에 최소한 1만 명이 이상을 가톨릭 군대가 학살했죠. 네. 그래서 이런 것을 봤을 때 이제 이 체계적인 죽음의 반포는 서서히 이제 그 실제 내용을 드러내고 있는 거죠.
여기서 죽이고라고 하는 레하세미드는 부수다 혹은 멸망시키다의 뜻을 갖는 동사 쉐마드의 이제 부정사로 완전하게 파괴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사람도 남김없이 모두 죽이는 것을 진멸이죠. 진멸. 유대인 전체를. 여기서 이제 노소, 어린아이, 부녀를 막론한다. 이 얘기는 전쟁 시에 대항 불가능한 사람들까지 함께 죽이는 것이 이 당시 고대 근동의 보편적 관행이었습니다. 이 관행은 물론 철저하게 종교적인 경우에만 적용되긴 했지만 이스라엘에게까지 이런 내용은 존재했었죠. 이제 다 죽이라 했죠. 도륙, 즉 쳐 죽이다라는 것, 집단적으로 완전히 진멸하는 것을 이야기하죠. 자, 14절에 <clears throat> 이 명령을 각 도에 전하기 위해 조서의 초본을 모든 민족에게 선포하여 그날을 위하여 준비하라 하였더라. 그러니까 모든 민족에게 선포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민족 중에 누구는 빠진 거예요? 유대인은 빠진 거죠. 예. 그래서 하만의 사주를 받은 서기관들에 의해 작성된 조서는 이제 다른 언어로 번역된 사본들을 쫙 가르쳤죠. 예. 그래서 유대인이 빠진 이제 준비하게 하는데, 그날을 준비하게, 그러니까 왕의 명령을 담은 조서를 접수한 왕의 지방 관리들이 12절에 나와 있듯이 특별히 할 일은 없었을 겁니다. 다만 유대인들을 효과적으로 살육하기 위한 방법을 생각해 두고 그것을 실행에 옮길 수 있는 요원들을 훈련시킬 정도 그런 준비가 요구되었을 것입니다. 잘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보면 전국이 유대인을 죽이기 위해서 조직적으로 그 제도와 시스템이 동원되고 준비된 거예요. 그러니까 D-Day, 그날 유대인을 살육하는 D-Day를 사실 이렇게 반포하고 11개월 후로 한 걸 이제 점을 쳤죠. 점을 쳐서 그날이 제일 좋다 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11개월이라는 긴 세월이 물론 모르드개도 이 사실을 알게 됐고, 에스더가 가서 이제 이 사실을 이제 역으로 이용하긴 하지만 11개월 동안 또 준비한 거죠. 그러니까 그들은 그러니까 이 11달 동안 이들은 온 나라가 유대인을 잡아 죽이기 위해서 혈안이 된 거죠. 온 나라가 죽음의 잔치를 준비하고 있는 거죠. 얼마나 공포스럽습니까? 유대인들의 입장에서. 그래서 유대인들이 이제 아주 구체적인 유대인들을 학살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그대로 드러나면서 이제 철저하게 이런 준비와 채비를 하고 있었다는 거죠. 자, 역졸이 15절에 왕의 명에 받들어 급히 나가며 그 조서가 도성 수산에 이제 지금까지 이렇게 계획했다. 그리고 이제 그 실행으로 뭐예요? 이제 전령들이 가서 쫙 이제 공문을 전하는 거죠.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15절에 도성 수산에 반포되니 왕은 하만과 함께 앉아 마시되 수산성은 어지럽더라. 예, 어수선한 거죠. 그러니까 아하수에로 왕은 수산에 제국을 다스리고 있었고 왕의 조서를 휴대한 역졸의 출발지도 수산이었기 때문에 그 수산은 왕의 조서가 반포된 최초의 것이죠. 왕은 하만과 앉아 마시되, 예, 그래서 왕과 하만의 이제 둘은 물론 하만이 어느 정도 높은 자리에 있는 것을 증명해 주기도 하지만 그들은 지금 죽음의 그림자가 온 나라를 덮고 있는데 먹고 마셨다라고 앉아 마시되라는 것을 통해서 이 저자는 이들의 잔혹성을 그대로 드러내고 있지 않는가 합니다. 왜냐하면 왕도 그 내용을 알고 있는 거거든요. 하만도 그 내용을 알고 있는 거예요. 수산성은 어지럽더라. 이 어지럽더라의 원형은 나보카, 자, 원형 부쿠인데, 뭐랄까, 어찌해야 할 바를 모를 만큼 민망하거나 염려하는 것이죠. 예, 그래서 학살의 대상으로 결정된 유대인들에 의한 것이라기보다는 오히려 수산에 살고 있는 보통 페르시아 사람들의 모습일 것이라는 거죠. 그들은 유대인들이 애매하게 학살당하게 된 사실 자체를 민망히 여겼고, 그 앞에서 얘기했듯이 유대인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이방에 있더라도 비즈니스가 뛰어나다 그랬죠. 아마 경제적으로 어떤 위치를 차지하고 있었을 사람들도 많은데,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모두 죽어야 된다는 사실에 사실 어수선하죠.
자신들이 학살의 대상이 되었음을 조서를 통해 확인한 유대인들도 공포에 사로잡혀 있었겠죠. 근데 이제 이 당시 유대인들에게 반감을 가졌던 사람들은 거의 뭐 축제의 분위기가 되겠죠. 이렇게 죽음의 그림자는 죽음이 반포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심판, 멸망이 반포됐죠. 유대인들은 이제 끝이다, 끝났다라고 보는 거죠. 그러나 우리는 어제도 얘기했지만 결과를 알고 있습니다. 결국은 승리하는 쪽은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뜻에 사로잡혀 있던 모르드개와 에스더를 통해서 도리어 그 어마어마한 살인 권력이 이제 생명 권력으로 바뀌게 되는 거죠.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말씀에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아, 악한 사람들, 그들이 철저하구나. 아주 철저하게 준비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고통을 주려고 하고 있구나. 그러니까 사탄은 대단히 치밀하고 대단히 철저해. 그가 승리한 것처럼 보인다 이 말이죠. 반전의 기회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어제 살펴봤듯이 십자가 죽음 이후 부활의 역사가 있는 거죠. 결국 궁극적으로 승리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거죠. 그래서 <clears throat> 오늘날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삶의 내용이 어지럽고 여기 수산성처럼 고통스럽다 하더라도 믿음은 아는 것입니다. 무엇을 아는 것이냐? 승리를 아는 것입니다. 승리를 알아 잘 준비한다면 언제든지 우리는 역전의 역사를 우리 가운데 이루실 것입니다. 오늘 이 사실을 안 유대인들은 그 슬픔과 그 고통과 그 공포가 얼마나 컸겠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이 고통당하기 직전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서 모든 것을 반전으로 세웠던 것처럼 우리 인생도 하나님을 철저히 믿고 굳게 믿고 삶의 모든 어려움을 승리하는 것으로, 승리를 확인하는 것으로 가져가는 그런 하나님 백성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이 주신 주권과 은혜로 살아가게 하시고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데 부족함이 없는 저희들의 모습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악은 아주 치밀하게 그 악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악이 치밀하더라도 정당성이 없고 명분이 없기 때문에 스스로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또한 우리의 삶의 모든 내용과 삶의 자세 중에 스스럼 없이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지라도 고통 속에 있을지라도 언제든지 승리하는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 가운데 이루시고 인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결국 승리하는 것은 하나님 백성이고 하나님의 사람임을 고백합니다. 그 역사를 우리 가운데 이룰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